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카 황윤모입니다. 자, 양심카 영상이 하루에 두 개씩 올라가고 있는 아주 바쁜 생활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이나 정말 많은 차량들을 조금 더 빠르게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들이 영상에서 전달이 잘 되었길 바라겠고요. 그런 내용들이 역시나 보답해 주시는 만큼이나 빠르게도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양심카에서 다루고 있는 차종들이 지금은 또 폭넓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양심카 영상에 구독을 누르시고, 저희들 5만 명이 되면 이벤트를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아직 5만 명이 조금 남았습니다만 그런 시기가 되면 저도 양심카에서 해드릴 수 있는 이러한 것들이 약간이지만 소정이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에게 조금 더 돌아갈 수 있게끔 저희들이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으니 이런 것들까지 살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저희들 양심카에서요, 오늘 보여드릴 차량 바로 EQ900입니다. 이렇게 의심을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양심카 차 조금 싼 차를 팔다 보니까 아무래도 상태가 안 좋지 않냐? 혹은 이런 걱정들을 하시는데, 제가 타서 상태가 안 좋다면 이미 매입도 하지 않을 뿐더러요, 이 판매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을 불식시키기 위한 제 말로서는 모든 것들이 설명이 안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약간은 조금 주춤했었던 영상의 주행 영상 리뷰까지 신경을 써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상악화의 이유가 있지 않고서는요, 저희들 웬만하면 이 주행 영상 리뷰까지 다 찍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조금 더 이 중고차라는 개념에서 믿음직한 내용들이 조금 더 추가가 될 수 있도록, 궁금하신 내용들을 좀 더 받아보실 수 있도록, 그리고 시운전이라고 하는 개념이 와서 해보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차량이 너무나 많기도 하고요. 그리고 가까운 곳에 계시는 분들이 아니라 대부분 다 지방에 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해서 보여드리면 어떨까라는 말씀드렸고요. 대신 영상의 길은 좀 짧게 갑니다. 이 차량에 대한 설명들은 좀 짧게 가고요. 주행 영상의 리뷰들에 대한 부분들을 좀 더 비중을 넓혀갈 테니까 그런 것들로 영상 재미나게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 외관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저희들 양심카에서 요즘에 많이 또 가지고 있죠. EQ900입니다. 3.8 프리미엄 럭셔리로 오늘은 준비했고요. 자연흡기의 엔진으로 315마력 나타내는 18년형의 모델입니다. 자, 이번 차량은요, 차량 번호 1195고요. 2018년 3월 등록의 18년형 모델 15만 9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무사고인데요. 보닛 교환은 있습니다. 용도는 없습니다. 그리고 외관 색상은 오닉스 블랙과 실내는 블랙으로 준비되어 있는 신차가 9,200만 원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세이프티 선루프 팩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18년의 형 모델로 18년 등록입니다.
더욱더 조금 더 개선형의 모델로서 차량을 또 안전하게 끌고 싶으시다면 이 차량의 내용이 적절할 것 같습니다. 자, 외관부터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외관은 빠르게 정리를 하도록 할 겁니다. 왜냐면은 EQ900은 워낙 잘 아시는 모델이어서 뭐 외관에 대한 설명이나 특성들을 얘기하기에는 좀 애로사항이 있어서 18년식의 개선품들이 들어간다는 건 이미 알고 계실 테니까 마지막 해에 생산되어 있는 3.8 차량입니다. 자연흡기로서 출력은 미리 말씀드렸다시피 315마력 정도. 근데 도심에서 타시기에는 충분하고요. 그리고 관리가 굉장히 편합니다. 터보가 들어가 있지 않은 모델로서 사용하실 때에 좀 불편감이나 그리고 뭐랄까 잔진동 같은 거, 그런 것들이 오히려 더 적은 차량이 되고요. 자, 뒤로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역시나 긴 차대와 더불어서 트렁크 공간들 안쪽에 보셔야 되기 때문에 잠깐이나마 또 소개시켜드리겠고, 3.8에 H트랙 4륜구동 들어가 있는 모델 안쪽 공간들 깊게 뚫려져 있습니다. 아, 욕심에 검사 받을 때 이제는 무조건 소화기가 있어야 됩니다. 요것도 통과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요거까지 구비를 해놓으셨던 전차주님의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검사장 가시게 되면 요즘에 빡빡한 검사장들은 소화기가 없으면은 검사가 진행이 안 됩니다. 통과가 안 됩니다. 그래서 사서 이 차량에 비치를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또 한번 드리겠고요. 자, 전체적으로 양심카에서 EQ900과 대형차를 많이 다루고 있죠. 그래서 많이 팔아본 내용들이 이 차량의 데이터로 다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18년식의 차량들은 웬만하면 괜찮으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가져와가지고 저희들이 정비할 수 있는 부분들까지 정비를 다 해놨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 차량에서의 좀 미흡한 부분들까지 저희들 마지막 출고 점검을 통해서 깨끗하게 챙겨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번 차량 실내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도 소프트 클로징이 다 들어가 있는 개선형의 모델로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안쪽에 타시면 시트는 검정으로 돼 있다 말씀드렸죠. 안쪽에 기본으로 갖춰져야 될 옵션들은 다 갖춰져 있고, 렉시콘이 기본인 EQ900 때문에 G80이랑 또 다르게 선택 옵션이 아닌 요런 기본적인 스피커의 향상들도 있습니다. 심지어 이 개선품들은요, 22way라고 하는 방식으로 다양하게 조절되어 있는 패턴들로 인해서 타시기도 편하고 ambient light며 후측방, 차선 유지까지 다 탑재가 되어 있게 되겠죠. 자, 이번 차량은 양심카에서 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실내까지 클리닝을 해놓은 모델이다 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실 겁니다. 안쪽으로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자, 실내로 타봤습니다. 이 차량은 이렇게 문을 닫게 되면 이렇게 walk-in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편안하게 좌석으로 세팅이 되어지고요. 자, 안쪽에는 키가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리모컨 키와 카드 키가 두 개가 구비되어 있다는 거를 미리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3.8의 차량들이 좀 관리가 편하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부분은 분명히 엔진의 필링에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거든요. 확인을 한번 해보실 수 있게끔 시동을 한번 걸어봐 드리면
카드를 넣어주세요.
냉간 시에 RPM 게이지가 올랐다가 떨어지는 이런 구간들, 혹은 이 엔진의 예열이 되게 되면 더 정숙성을 느껴지는 그런 부분들은 조금 이따가 주행 리뷰에서 보여드릴 테지만 너무나 좋은 조건들을 갖추고 있는 이런 엔진 스펙이다 말씀드리겠고요. 이 powertrain의 구성들은 지금 G90 저희들 많이 판매하는 엔진과 똑같습니다. 그래서인지 더욱더 믿음직한 차량의 엔진이다 보여드릴 수 있겠고요. 전체 키로수는요, 지금 15만 9천 킬로를 주행했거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고, 다소 아쉬운 거는 G90에서는 이게 side view 카메라가 적용이 되지만 거기에 들어가 있지 않고 위쪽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의 어려움은 없으실 거라고 저는 판단이 되어지고요. Smart Cruise Control이라고 하는 기능과 긴급제동 기능들은 역시나 EQ900이라고 하는 차에서 가장 필요한 옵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까지 다 추가로 들어가 있는 모델, 그리고 핸들의 상태들까지 개인 관리의 흔적들이 뒤에 있는 마치 트렁크의 소화기를 보듯이 관리의 흔적들이 많이 보여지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조금 약간 어르신들이 타게 되면 여기에 끈끈이가 붙는 이런 방향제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거 나중에 제거하기 굉장히 힘들거든요. 하지만 그런 것들이 없는 상단의 크래쉬 패드들 보실 수가 있게 되고, around view까지 아주 깨끗하게 표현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선명하죠. 아직까지도 현역의 모델 EQ900 설명을 시켜드리겠고요. 미션에 변속하게 되면 보통 후진 넣거나 파킹을 넣거나 했을 때 충격들도 느껴질 텐데 그런 것들도 일절 없는 차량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flexible joint라고 불려지는 흔히 밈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도 전혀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하긴 이런 차량들은 또 그런 거 교환하실 때 비용도 또 궁금하실 텐데 보통은 3, 40만 원 내에서 다 수리가 되니까요. 만약에 핸들로 진동이 많이 올라온다 그런 걱정도 되신다면 나중에 한 추후에 18만, 17만 정도 됐을 때 한번 교환해 주시면 조금 더 신차 같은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겠죠. 자, 뒷좌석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번 차량은 저희들이 다시 한번 시작되는 주행 영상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양심카에서 지금처럼 주행 영상 리뷰를 찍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오늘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찍게 될 수도 있었고, 제가 미리 말씀드렸다시피 악천후가 되면 영상을 많이 찍어 드리지 못하겠지만 최대한 영상을 찍어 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그래서 값이 싸다고 해서 절대 안 좋은 차가 아니다라는 내용을 조금 보여드릴 수 있는 영상이지 않을까 싶고요. 자, 이번 차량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EQ900은 저한테는 너무 익숙한 차입니다. 많이 팔아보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뭔가 운전자에 집중을 할 수 있는 운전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은 차거든요. 저도 지금 간단하게 EQ900을 또 운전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 차량에서의 내용들이 적절하게 표현을 잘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타고 다니는 건 16년식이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뭔가 역시 18년식이구나 라는 걸 한 번에 느낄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아까 말씀드린 flexible joint라고 하는 엔진 밈이 관련해서는요, 이 차량은 정말 정숙하게 운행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차했을 때도 700rpm대를 고정하면서 운행하시기에는 가장 좋은 정숙한 모델의 아주 기본적인 모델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차량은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18년식부터는 뭐가 개선이 되냐 하시겠지만 뭐 외관에서의 개선품도 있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일단 제논 라이트에서 LED 라이트로 들어가면서 밤에 사용하실 수 있는 효력들이 더욱더 좋아지고요. 효과들이라고 하죠. 그리고 18년식이 되면서 안진 들어가는 부속품들, 예를 들어서 점화 플러그라든지 아니면 약간의 부속품들이 그 재질의 변형들이라든지 아니면 구조적인 변형들로 인해서 조금 더 내구성이 좋아졌습니다. 그런 것들이 18년을 선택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되겠죠. 저도 지금 운전을 하면서 또 한 번씩 말씀을 드릴 텐데, 이 차는 사실 정말 부드럽게 타야 되는 차거든요. 이 차를 가지고 막 스포츠 모드로 놓고 빨리 달린다거나 그런 용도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플래그십의 모델들은 편안한 승차감이 집중이 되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 운전하시는 습관 자체가 바르게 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나 가격대도 제가 말씀을 안 드리고 넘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마지막에 가격 꼭 한번 시청을 해주시고요. 다양한 영상 구도가 나갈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운행하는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똑같이 해가신다면 진짜 이 승차감을 느낄 수 있는 것들 혹은 하체에서 느낄 수 있는 내용들은 똑같이 받아보실 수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는데요. 항상 말씀드리는 굉장히 또 이 울퉁불퉁한 노면이 있는 곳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pothole도 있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맨홀 뚜껑들도 다 있어서 이 차량을 내용을 들어보실 수 있겠는데, 흔히들 이렇게 키로수가 많다면 하체, 그러니까 흔히 시다발이라고 하는 그 하체 소리들 느끼실 겁니다. 가장 많이 나가는 것들이 lower arm, upper arm, 그 다음 스테빌, 이렇게 세 가지 부품이 될 텐데, 가장 먼저 lower arm에서 소리가 나기 때문에 일단 저렇게 조그만한 구간을 지나시더라도 찌그덕거리는 소리들 때문에 아주 불편하게 느끼시는 분들에 의해서 이 영상이 또 참고 영상이 될 것 같고요. 지금도 느끼시는데 그런 것들도 하나도 없는 차량이 되겠죠. 그러니까 관리가 좀 묻어나는 차량이라는 걸 또 한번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또 다시 한번 신호가 걸리고 난 다음에 천천히 한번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20km 보이시죠? 여기 도로들 굉장히 지저분하고 노면이 안 좋습니다. 그렇지만 바닥에서 들려오는 소리라든지 속도가 올라감에 따라서 느껴질 수 있는 것들도 정숙하고요. 무엇보다 저는 이 차량을 타면서 느껴지는 거는 진짜 편안하다라고 느껴지는데, 그게 이 시트 포지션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22가지 방식으로 조절되는 조절 방식 부위들이 너무 한국 사람에 잘 맞춰져 있는 구석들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armrest의 이런 길이들, 그리고 팔을 놨었을 때 편하게 놓을 수 있는 이런 그 길이에 대한 것들까지 일단 저한테는 너무나 잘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보편적인 한국인들의 취향에는 잘 맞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고속 구간 앞에 왔거든요. 요럴 때 느끼실 수 있는 것들이 엔진의 상태거나 미션의 상태겠죠. 그런 것들을 제가 입으로나마 하지만 좀 소리로 느끼실 수 있는 것도 좀 들으실 수 있게 최대한 적나라하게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비보 좌회전 구간 때도 항상 인도를 보시면서 운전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자, 뒤에 트럭이 아주 바짝 붙여오지만 제가 제 페이스대로 가겠습니다. 자, 주행을 하실 때 EQ900은 일단 RPM의 변속 구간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컴포트 혹은 지금 에코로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그럴 때 RPM은 보통 저단에서도 1500을 절대로 넘지 않습니다. 1300, 400대에서 변속이 다 되어지고요. 조금 빨리 악셀을 가해서 달릴 때도 1300 아래에서 변속이 되어집니다. 이 미션이 이 ZF사에서 만들어낸 BMW 파워텍 미션이거든요. 그런 내용들이 8단 미션에 녹아져 있다 보니까 단수의 배열들을 조금 더 컴포트하게 가져가는 것 같고요. 역시나 이 BMW의 약간의 DNA가 녹여져 있을 만큼의 조금 단수 변속에 대한 이질감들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60km, 70km를 넘어가고 있는 속도지만 1200 RPM에서 대부분의 출력들이 다 나와지고요. 물론 고출력의 엔진이긴 합니다만 이 토크가 나오는 출력들은 아마 2000 정도 가까이 갔었을 때 나올 거예요. 하지만 저토크인 1200 RPM에서도 모든 출력들이 전부 다 느껴집니다. 지금 70대에서는 완전한 탄력을 받아서 쭉 나가거든요. 그럴 때의 소리도 들어보신다면 전혀 없고요. 심지어 EQ900에서는 그 2단, 3단에서의 미션의 충격들, 그게 굉장히 뭐 토크 컨버터의 문제라고도 얘기 많이 하시는데 그런 것들이 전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이 브레이킹 하셨을 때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리고 이 SUV라고 하는 투박함을 가지고 있는 차들보다도 확실히 세단이 차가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조금 더 부드럽게 밟혀지는 특성들이 많이 많이 녹여져 있는 EQ900입니다. 제가 이러한 주행들을 많이 해보고 저도 판매하는 거다 보니까 제가 지금 가지면서 타고 있는 16년식의 차량들보다도 훨씬 더 좋은 느낌들이 많이 받아보니까 이런 내용들의 주행 영상이 많이 녹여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잠깐이었지만 주행을 해봤거든요. 상당히 좋은 컨디션의 차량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겠고, 이런 내용들이 주행 영상이 많이 녹아들 수 있게끔 영상 매번 매번 좀 찍어드릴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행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뒷좌석으로 가보시도록 할게요. 자, 뒷좌석에도 말씀을 드릴 텐데 long body의 모델이라서 역시나 길게 품어져 있는 실내 공간들 보실 수가 있고, 조금 아쉬운 건 G90이랑 또 비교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금액적인 차이가 나겠지만 이 차량은 18년식이라 하더라도 여기에 커튼이 부여되어 있지 않는다는 점은 G90에서부터 바뀐 부분이니까요. 이런 건 좀 아쉽다라고 생각이 드실만 합니다. 왜냐면 여기 안에 있는 자동 커튼이 생각보다 멋있거든요. 이렇게 두껍게 들어가는 이런 패널들도 있기 때문에 조금의 개방감 느낌은 더 드시긴 하겠지만 그런 부분들은 아쉬움으로 느끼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실내는 시트들 잠깐 보여드렸겠지만 깨끗하고요. 뒷좌석을 아예 안 쓰신 건 아니지만 쓰셨던 거에 비해서도 상태가 굉장히 좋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실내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행 영상도 잘 보고 오셨죠? 주행 영상에 대한 내용들이 운전석뿐만 아니라 뒷좌석에서 가장 많이 느껴져야 되는 EQ900입니다. 지금처럼 뒤에 타시게 되면 약간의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이런 커튼, 거울들까지 다 내장이 돼 있어서 실내에서의 이 저처럼 거울을 많이 보는, 전 거울 많이 보지 않지만 어쨌든 그런 역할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또 이용을 하실 수 있겠고요. 심지어 이 거울이 있음으로 해서 좋은 점들은 뭐냐면 요 불이 꺼졌을 때 요것만 또 활용하시기도 상당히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사용하시기에 대해서 방법을 좀 달리 해보신다면 이 차량이 마냥 뒷좌석에서의 고급스러움을 느끼기 위한 차량만이 아니다라는 거를 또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금액대가 일단 가장 저렴하게 나가다 보니까 2천만 원대 초반에 18년식의 차량 또 구매하실 수 있다는 점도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겠죠. 자, 뒷좌석에서는 이 통풍 시트가 아닌 열선 시트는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앞좌석의 시트 조절할 수 있는 부위들까지 버튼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시면 G80과는 또 다른 성격의 차량이라는 걸 보실 수 있고, B필러의 공조장치, 아래쪽에 있는 공조장치들이나 이런 데까지 깨끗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컵홀더도 사용이 잘 되어져 있죠. 그리고 역시나 이 차량은 주행 리뷰에서 보셨다시피 워낙에 또 부드러운 질감을 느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를 타시고 막 달리는 분은 잘 안 계시겠지만 그렇게 달리셔도 어느 정도의 강성들과 그다음 주행에 대한 안정감들은 분명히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그게 등급이 조금만 내려가도 상당히 크게 차이가 나는 부분들을 체감하실 수 있기 때문에 같은 급의 차량에서 한 단계 올라가시는 분이라면 더욱더 좋아하실 거고요. 만약에 올라갔다가 내려가시는 분들이라도 그렇게 빠지지 않는 차량이라는 걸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 다 에쿠스에서 EQ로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겠고요. 자, 이번 차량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는 2천만 원 초반대 18년식 등록의 차량입니다. 3.8의 무사고 차량이고요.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만큼이나 양심카에서 출고할 때 정비 한번 더 해드릴 테니까 점검 받아보시면서 전국에 어디 계시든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배송까지 완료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번 차량은 이 추가적인 옵션인 썬루프까지, 세이프티 선루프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기본가가 18년식부터 오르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 9,200만 원이라고 하는 금액에서 썬루프까지 추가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프리미엄 럭셔리 기본형의 모델이지만 조금 더 타시기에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16년형의 모델도 굉장히 많이 잘 만들어졌는데 개선의 상태들이 17년이 또 다르고요, 18년이 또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3.8 그리고 개선품의 엔진과 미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서 이용해 보시면 어떠실까 이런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번 차량이 잘 궁금하시는 금액대 이 차량에서 보셔야 될 겁니다. 이번 차량의 판매가는 2,230만 원에 또 저렴하게 한번 판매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내용적인 측면들 잘 고려하셔서 구매를 예정하시면 좋겠고요. 저희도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주행 영상 리뷰 중간에 들어갔을 겁니다. 그 내용이 조금 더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의 할당량을 높이시거나 혹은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의 생각들을 좀 더 넓히실 수 있다면 앞으로 영상들이 계속해서 추가가 될 테니까요. 잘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소 이 차량에 대한 내용 영상은 좀 짧아지지만 이 주행 영상 리뷰들을 조금 더 알차게 구성할 수 있는 영상들로 만들어 나갈 테니까 더욱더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카였고요. 다음번에 좋은 차량으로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